그래서 오늘 진짜 뭔가 농촌의 다크 투어가 좀 필요할까라는 생각들을 했을 때 파일럿 형태로 근데 잠깐 들어오실 <laughs> 네, 이렇게 섭니다.
네. 아, 네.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저는 전남 순천으로 귀농해서 농사 지으면서 살아가고 있고요. 농사 지으면서 밭에서 난 쓰레기들을 보면서 농촌의 쓰레기들에 대해서 인식을 많이 하게 됐고, 그래서 농촌 쓰레기들을 주워다가 예술로 좀 표현해보는 그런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한두 달 전쯤에 여기 지님 사시는 곳 와서 지님이 하시는 농촌의 쓰레기를 알리는 출세한 쓰레기들 활동을 따라다녔던 것 같은데 지난 한두 달간 좀 어떻게 지내셨을까요?
네. 네. 날이 너무 뜨거울 때는 밖에서 쓰레기를 줍거나 그런 활동들을 많이 하지는 못했고요.
음.
대신에 지역마다 열리는 장터들이 있어요. 그 장터에 찾아가서 전시를 열고 전남의 곳곳에 시민들을 만나는 시간들을 많이 보냈던 것 같아요. 지금은 또 광양에서 전시를 막 열어서 이제 막 시작했습니다.
아, 진행 중에 있으신 거예요?
한 달 동안 광양에서 전시도 하고 있고요.
음. 그럼 오늘이 지금 주말 오전인데 또 뭐 어떤 활동을 하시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그동안 농촌 쓰레기 활동은 저 혼자 이제 쓰레기 줍고 기록하고 그걸로 뭔가 창작해보고 하는 것들이었는데, 이 농촌 쓰레기 활동을 더 10년이고 지속 가능하게 하려면 함께 할 수 있는 동료, 친구들이 필요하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고, 그 시작으로 농촌으로 사람들을 초대해서 일종의 다크투어 형식으로 같이 농촌을 걸어 다니면서 어떤 쓰레기들이 어떤 식으로 발생하고 있는지도 살펴보고 같이 쓰레기도 주워보는 그런 시간을 만들려고 하고요.
네. 음, 음. 아, 네. 음. 지금까지는 지인님이 주로 혼자 활동을 하셨는데 오늘은 다른 뭐 동지분들이 오셔서 같이 연대를 해보는 활동이네요.
네. 든든한, 네. 네.
아, 네. 그럼 저도 한번 열심히 같이 따라다녀보겠습니다.
그래서 네, 진짜 걷는다,
좋아요.
아, 그런 것도 하고
산책한다 생각 하면서
와.
그렇구나.
어떻게 농촌이 이렇게 살고 있지 모습도 보면서 그 안에 버려진 쓰레기들도 보고, 이번에 폭우가 엄청 심했잖아요.
음, 맞아.
폭우가 쓸려나가고 나서 하천에 있는 수풀에 농촌 쓰레기들이 막 많이 버려져 있어서 그런 것도 한번 같이 주워보고 그런 것들 한번 해보려고 해요.
음, 네,
그러면 잠깐 저희 집 가셔서, 저는 이 마을에 4년 살았어요.
네.
4년 살았고 집이 참고로 엉망입니다.
음. 야옹이랑 강아지랑.
정말 정말 네, 저희 집 강아지 수수, 그리고 고양이 양이들.
음.
두 분 다 시골에 살고 싶으시거나 이런 것도 있으세요?
어,
농촌에 살고 싶.
저는 한 3년 살다가 실패하고 나왔어요. <laughs>
지금은 그럼 도시 쪽에 살고 계시는?
아, 그러니까 네, 순천 시내에서 네, 원래 살던 데로 다시 나왔어요.
아, 시내에서 살고 계세요? 간단하게 좀 자기소개 한번 여쭤봐도 괜찮나요?
저요?
네.
저는 전남 순천에 노플라스틱 카페를 운영하고 있는 이미경이라고 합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쓰레기에 관심 많아요. 주암에 이제 행사할 일이 있었는데 주암에 쓰레기를 수거를 하고 친환경 축제를 하다 보니까 농촌 쓰레기에도 좀 관심이 생겨서 농촌에는 어떤 쓰레기가 나오고 그거를 어떻게 처리를 하고 해야 되는지 시내하고는 좀 다른 환경이다 보니까 또 궁금해서 왔습니다.
네. 네. 음, 음,
요거
마을 소개 좀 해주시죠.
네, 제가 왜 들어온 지 이제 4년 됐다 그랬잖아요. 제가 왔을 때 900명대 사람들이었는데 700명밖에 안 돼요.
아, 그렇군요.
계속 사람이 1년에 한 50명씩 줄어가더라고요. 읍면동 따져서 순천에서 제일 작은 곳이 외서면. 그래서 저희 마을 안에 있는 논이긴 한데 농촌 쓰레기 문제라고 해서 막 버려져 있는 그런 상황은 아니지만 또 이렇게 곳곳에 보면 쓰레기들이 사실
맞아요. 숨어 있어.
많다.
농약 봉지들을 여기다 두시는데 제가 전에 한번 싹 치우긴 했었거든요. 근데 저는 이게 좀 재미나기도 했었던 게 농약 이름이 농감독이에요.
농감독?
근데 농감독이 여기에 항상 늘 이러고 지켜보고 있어갖고 아 진짜 얜 농감독이구나
<laughs> 음,
<laughs>
하면서. 그리고 농약들 이름이 엄청 재미나거든요.
다카바.
다 카바한다, 싹쓸이 막 이런 것들
아, 음.
아.
많아요. 네, 네 같이 할까요?
어떻게 들어가서 좀 볼까요? 볼까요? 네.
어머, 껄껄이 풀 조심하셔야겠다.
와.
어떻게 쓰시려고 원래 했던 걸까요?
비료든 뭐든 이런 거에 감겨서 왔던 건데 사용하고 쓰레기를 그냥 두신 것 같아요. 뭔가 다시 재사용하려고 하신 건 아닌 것 같네요.
음, 음,
여기는 빈집이 아니죠?
빈집이에요.
빈집이에요?
아,
네, 빈집인데 팔지 않으세요. 농촌에 이것도 큰 문제인 것 같아요. 네, 여기 빈집이고 그 전보다 계속 조금씩 쓰러져 가고 있고
누군가 와서 관리를 하기는 해요. 아들이라든지.
아주 가끔?
주인분 도시에 나가서 객지에 계신 거고.
네. 네, 객지에 있고 이게 결코 주민들한테도 좋지 않거든요.
아.
맞아. 네.
좀 새로운 사람도 오고 활력이 있어야 되는데 계속 이러다가 쓰러지고 마을 분위기 자체가 또 그래지고 시긴 하죠.
맞아. 얘 진짜 귀엽게 생겼다.
그렇죠. 사람도 좋아해요.
아, 너무 귀엽게 생겼어.
아, 저희 마을 할머니. 할머니 안녕하세요.
어디 갔어?
안녕하세요.
저 꽃밭에가 꽃이라지 않다지. 그건 뭔데?
저희 쓰레기 줍고 <laughs> 반장이요?
아니라 그네. 지금 다
할머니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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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친구들 놀러 와서 쓰레기 줍고 있어요.
뭐 돼갖고 여보도?
막.
엄마, 정말로 감사해라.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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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트 단지 안에 있는 분리수거장의 접근성이랑 이 마을의 공동 수거장이 있더라도 그 접근성이랑 차원이 다르잖아요.
맞아요. 네.
쓰레기를 가지고 어떻게 막 10분, 20분 걸어서 수배출을 하겠어요.
할머니들이 네.
네.
한 차로 같이 이동하게요.
네.
쓰레기를 또 만나러 가봅시다.
예.
이쪽으로 와서 보시면 여기가 그 멀칭했던 비닐이 있었던 곳인데 그걸 그냥 그대로
이런 비닐.
가른 거죠.
갈아버린 거예요. 사실 이 멀칭 비닐이 딱 쓰고 나서 바로 걷으면 잘 걷혀지고 안 찢어지고 하는데 보통 그냥 아 다음에 해야지 급하니까 바쁘니까
음. 음.
음,
농번기에 그냥 뒀다가 겨울 지나고 이거 걷으려고 하면 다 갈기갈기 찢어지거든요.
음.
제가 농촌 쓰레기에 관심을 갖게 된 것도 저희 밭에 빌려가지고 농사를 짓는데 밭 안에서 이런 비닐 쓰레기들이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비닐 조각들이 그때서부터
비닐을.
음.
관심을 갖게 된 거거든요. 그래서 사실 이거는 일일이 주울 수도 없고요.
음.
저는 그냥 이런 것들을 우선은 보여드리고 싶었고
맞아.
음,
이게 사실 카메라에도 다 안 담기거든요. 근데 눈으로 봤을 때 진짜 참담한 막 이 앞에 이런 쓰레기들이
맞아.
음.
그냥 농촌의 쓰레기가 이런 식으로
음.
맞아. 언젠가 없어지겠거니 하면서 쌓아 놓으시나 봐요.
진짜. 있는 것 같아요. 예. 근데 보통 이렇게 되면 치우지 않거든요. 새삼스레 이런 거 치우지 않고 그냥 이대로 가는
음,
그냥 하고 그 위에 또 쌓고 <laughs> 또 쌓고.
거예요. 예, 예, 맞아요. 그 위에 또 쌓고 저런 걸 보는데 저야 보지만 아닌 사람들은 잘 모르거든요.
음.
새삼 보여줘도 이게 심각한 게 확 와닿거나 이런 게 당장 나의 문제가 아니니까 나의 눈으로 본 게 아니고 이런 심각함을. 여기 앞에 하천이 흘러요. 근데 이 하천이 우리 광주 전남권 최대 식수원이라고 하는 주암댐으로
음. 음. 음.
아.
음.
흘러가는 보성강이거든요.
아, 흘러가는.
아.
음,
그렇죠.
네, 글로 들어가는 물인데 여러 쓰레기들이 많이 버려지고 그래서 그거 한번 같이 보고 주우러 가면 좋을 것
음,
좋아요.
같고.
저 이거 처음 읽어봐요.
아, 그래요? 가슴장원. 그래서 장갑 챙겨주시면 돼요. 네, 그럼 가볼까요?
네.
어제 들어가야지 해서 답사를 했던 데가 조금 저쪽이긴 하네요. 여기도 이렇게 비닐 그냥
어, 뱀같이.
와, 이거는 똘똘 말아서 이쪽에다 두면 이따가 제가 차로 가면서 수거해요.
음. 음. 음.
이쪽으로 여기 할머니 요거 소파 안 건드리고 내려가 볼까요? 네. 이게 막 정식 도로가 있는 건 아니어서. 와, 여기 정말 그쵸.
어디서 그렇게 왔을까요?
와.
아래도 내려가 볼까요? 처음 내려오면 느낌 이상 묘해요.
그래요?
네.
각오하고.
오, 와우.
얘는 그냥 물에 띄운다 생각하시면 더 편해요. 이게 들면은 힘드셔서 그냥.
아, 아,
아.
안은 얼마나 요 아래쪽 가면 다리가 있어갖고 또 걸린 게 많거든요. 그래서 좀 더 내려가 볼까요?
지금 매번 이렇게 혼자 하시다가 오늘은 그래도 동지분들이 오셨는데 좀 어떠신가요?
같이 할 사람이 있다는 게 진짜 진짜 힘이 많이 되는 것 같고요.
음, 음,
올해 제 목표이기도 하거든요.
음,
이 쓰레기 문제에 관심 갖고 같이 활동할 친구들을 더 만드는 것? 그 시작이기도 하고 해서
음. 감회가 좀 처음이시죠?
네.
진희님 사는 곳까지 와서 누가 같이.
네. 같이 쓰레기를 줍는 거는 처음 그런 생각도 들어요. 도시에 사는 분들이 정말 와서 너무 고생한다 싶기도 한데
음, 그러네요. 두 분도 어떻게 보면 도시에서 사신 분들이 농촌까지 오셔가지고 또 보는 거니까.
네. 아마 농촌의 쓰레기에 대해서 달리 보이실 거라고 생각해요.
음, 네.
이제 앞으로는. 네, 그런 계기가 된다면 너무 좋겠고.
음.
미네님, 그 책임가루 엄청 잘 못 보던 것 같은데.
옛날 건가?
우와.
청정원 곰표면 엄청 옛날 거 아니에요? 아닌가?
그러게요.
근데
같이 있네.
유통기한을 볼까요?
자, 2000년이.
2000년!
색감이 그대로 있네요, 약간.
그니까.
와.
2000년이면 저희 몇 살 때예요? <laughs> 근데 맞아요. 진짜 쓰레기 줍다 보면 유통기한 보면 진짜 오래된 것들 나오더라고요.
분리가.
오,
이거는 전시해 놔야겠다. 이번에 할 때.
그래요. 잘, 네, 잘 보관해주세요.
진짜.
와,
음,
이걸로 원피스 만들어 볼까?
옷?
어떡해요?
네.
이거 진짜. 야, 씻어.
우리 오늘 쓰레기 모아놓고 사진 한번 찍을까요?
네.
만세!
네, 됐습니다.
아, 다들 고생하셨어요, 진짜. 이게 농촌 쓰레기가 아마 달리 보이실 <laughs> 오늘 활동은 요 정도로 하고 같이 좀 맛있게 밥 먹고.
여기까지? 네. 좋아요. 6년 전? 딱 저 들어오고 딱 마지막으로 하고 여기 매운탕 먹었다 옛날에.
네. 아, 감사합니다.
우와.
음,
이경님은 인상 깊었던 쓰레기가 뭐였어요?
그러게요. 그 멀칭 비닐 갈아 간 거.
아.
네, 멀칭 비닐 같이 갈아가지고.
그거는 한 10년 전에 했었던 게 막 나중에 나오기도 하고 그래요.
그리고 맨날 이제 농촌 쓰레기, 농촌 쓰레기 사람들한테 찍어서 보여주고 그랬던 거를 같이 하는 데에서 저는 힘도 되고
어.
맞아.
고마웠어요.
<laughs> 그럼 진희님 지금은 광양에 있는 전시를 하러 가시는 거죠?
<laughs> 네.
복장을 또 다시 갈아입으시고. <laughs> 근데 가방은
<laughs> 이것도 작년 전시할 때 사용했었던 전시품이기도 한데요.
네,
이것도 버려지는 쌀포대들을 좀 재활용, 이거야말로 업사이클링 해가지고 재활용으로 가방을 만들어봤어요.
네. 아,
사실 그 농촌 쓰레기로 무언가를 만들려고 했을 때 농약이 묻어있는 경우들도 있다 보니까 그걸 가지고 소재로 뭔가 하기가 어려울 때가 있는데요.
네.
근데 쌀포대는 무해하고 또 쉽게 버려지고 매년 나오고, 그래서 이것들로 파우치도 만들어서 사용하고 있는데 편하게 쓰기에도 좋고 내구성도 괜찮더라고요.
음, 음, 네. 어, 여기가 지금 전시하시는 곳인 거죠?
네, 맞아요.
이것도 그 아까 저희가 주웠던 그 농촌 쓰레기로 다 만들어진.
네. 저는 다 시골 농촌에서 주운 쓰레기들로만 작품 활동을 하고 있어서 불과 1시간 전까지는 쓰레기였다가 또 1시간 뒤엔 예술 작품이 되기도 하고, 그렇다 보니까 가끔씩은 아, 이게 작품이 될까?
음, 네. 네. 어, 네.
쓰레기가 과연 작품이 될까?
음, 음,
할 때도 있고요. 작가라는 표현이 굉장히 막 뭔가 쑥스럽기도 하고 그렇기도 한데요.
네.
좀 더 뻔뻔해지려고 <laughs> 합니다.
음, <laughs> 그렇죠, 맞아요. 네.
네. 농촌 쓰레기들을 출세를 시켜야 되거든요.
저 같은 경우는 개인적으로 지니님 그 쓰레기 줍는 모습만 봤다가 여기에서 이렇게 작가로서의 또 지니님 모습을 또 보니까 뭔가 좀 새로운 것 같아요.
입니다. 네.
작품 좀 간략하게 몇 점만 소개를 좀 시켜주실 수 있을까요?
이거는요.
네.
<laughs> 이 작품이 입에 안 붙어서 그런데 제목은 밭에서 나는 것이 채소만은 아니더라 라고 적어봤고요.
<laughs> 네. 음,
밭에서 난 여러 쓰레기들을 모아서 이를테면 샐러드 볼 같은 데 담아서 먹는 것처럼 표현을 해봤습니다.
음,
그래서 이렇게 많은 쓰레기들이 농작물을 기르기 위해서 발생하고 있다라는 것들을 좀 보여주고 싶었고요.
네. 음,
이거는 플라스틱 포트라고 해서 모종을 키우는 플라스틱 모종함인 거고, 여기에서 씨앗을 키운 다음에 어느 정도 사이즈가 되면 밭으로 가서 아예 아주 심기를 하는 건데, 플라스틱 포트가 한 개당 몇십 원, 저렴하다 보니까 그냥 쉽게 쓰고 쉽게 버려지고, 그런 것들을 보면서 내가 이런 플라스틱 포트가 한번 되어볼까라는 생각을 했고, 그러기 위해서 이렇게 플라스틱 포트 사이에서 저도 하나의 이제 포트로서 이제 모종을 이렇게 입에 머금어 본 건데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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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포트로서. <laughs> 네.
사실 이게 좀 포토샵을 할 줄 알면 적당히 해서 포토샵을 할 수도 있는데, 저는 이제 그런 것도 모르고, 그래서 실제로 모종 입에 넣고 이렇게 촬영을 했습니다.
맞아요. 입에 넣으신 거예요, 모종을. 아, 저는 이렇게 작품만 보면 지니님이 원래 좀 예술을 뭐 공부하셨거나 사진이나 그런 것도 뭐 배우신 것처럼 느껴지기도 하는데 실제로
일도 전혀 연관은 네, 관련은 네.
관련 분야를 해보신 건 아니네요.
그 절박함이 절 뭐라도 해보게 한 것 같아요. 뭐 예술을 공부하거나 전에 해봤다거나 이런 것도 없고 정말 뭐라도 해보자 해서 이걸 먼저 맞아요. 이렇게 옷으로 걸쳐 입게 됐고 이거를 잘 좀 기록을 남기고 싶다 해서 사진 동호회 하는 분 혹은 프리랜서로 활동하시는 분들께 이제 요청 드려가지고 이렇게 기록을 하게 된 거고요.
음, 네.
그래서 아직도 쑥스럽고 그래요.
끝으로 지금까지 영상을 좀 시청해주신 분들한테 하고 싶은 말씀이 따로 있으실까요?
네. <laughs> 제가 눈물이 많은데 지난번에 영상 나가고 힘이 되는 댓글을 진짜 많이 달아주셨더라고요.
음,
제 말주변도 없고 농촌 쓰레기 그게 나랑 무슨 상관이야 하는 마음으로 보셨을 분들도 있을 텐데 끝까지 영상 봐주신 것만으로도 우선 너무 감사드리고요. 제가 포기하지 않고 이 활동을 해 나갈 테니 언젠가는 만나 뵐 거라고 <laughs> 생각합니다.
<laughs>
그때까지 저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